자, 요 냉장고 냄새 있죠. 냉장고 냄새. 냉장고 냄새를 오늘은 내가 해결 좀 해드릴게요. 요 냉장고 냄새. 야, <laughs> 자, 냉장고 냄새를 오늘 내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냉장고 냄새 없애는 방법. 자, 지금부터 이제 슬슬 시작합시다. 하하, 가요. 아, 오늘은 숯 보세요, 이거. 오늘 내가 숯으로 내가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숯 여기다가 페트병 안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예, 한번 제가 한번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요거 여기다가 페트병에다가 로즈마리 있죠. 로즈마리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한번, 자, 해보세요. 로즈마리 이거 있죠. 요거 잘라서 한번 냉장고에다 한번 이렇게 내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 숯입니다. 야, 숯 참 이거 참 좋습니다. 이거. 아, 이렇게 숯가마에서 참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불을 떼 가지고 숯을 만듭니다. 이렇게 만드니까 이것도 참 좋은데, 시중에 가시면 이렇게요, 캠핑용 숯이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용 숯도 됩니다. 저렴하고 좋아요. 마트 가시면 팔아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입니다. 오늘 뭐 알려드릴까? 아, 오늘 숯 있죠. 숯. 이걸 <laughs> 내가 이걸 그 숯을 내가 이렇게 왜 잘 알게 됐냐? 내가 목초액 있죠, 목초액. 이 숯을 만들려고 나무를 이렇게 이제 태워서 숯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그 연기에서 이제 그 목초액이 이제 그 굴뚝에서 흐른다고 그 목초액을 받아가지고 내가 이제 살충제 있죠. 살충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거 연구하다가 숯에 대해서 내가 잘 알게 됐어. 예? 아, 이거 내가 이걸 그 숯가마 있죠. 거기까지 가갖고 내가 공짜로 일해주면서 내가 체험한 사람이, 내가 가서 숯에 대해서는 내가 그 이 통나무 있죠. 그거 내려서 기계톱으로 잘라서 그 가마 있죠, 가마. 숯가마 그 안에 들어가서 메고 들어가서 그걸 또 밤새 태워서 그걸 또 끄집어 내 가지고 그걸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생긴 건 최고 A급이요. 이렇게 왜 그냐, 왜 A급이냐. 요런 것들, 요런 것이 나와야 숯가마도 수익이 좋아. 여기 요런 것들은 거의 다 이제 이렇게 좀 장식용으로 사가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봐봐. 요것도 장식용, 요것도 장식용. 요렇게 좀 많이 탄 것들은 이제 이렇게 저 요걸 낫으로 쪼개 가지고 이제 저 갈비집 같은데 이제 그런 이제 땔감용으로 이제 나가는 거고, 예? 그런 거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모양이 따라 이게 이걸 내가 이걸 선별해가면서 거기 가서 가서 일을 도와주면서 체험을 일종을 해봤다니까요. 거가 아는 집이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목초에 공부하다가 숯에 대해서 내가 이제 차리게 됐지. 이렇게 해도 왜 그러냐면 그 양반들은 그 숯, 그 진짜 오래 장인들이 장인들.
진짜 그 양반들 숯에 대해서 진짜 잘하신 분들이거든. 또 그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체험하면서 얘기하다가 이걸 실험하게 됐지. 이제 이건 뭐 옛날에는 솔직히 이게 땔감으로 쓰는 것보다도 주로 이렇게 숯 좋은 것들은 이렇게 간장 담을 때 간장이 부패하지 말라고 얘가 이제 그 일종의 이 숯이 간장의 그 냄새를 빨아들여 갖고 그 잡냄새를 없애주면서 이게 간장을 이렇게 맛있게 해주거든. 나도 그것도 안다고 간장도 잘 알아. 근데 오늘은 내가 간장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 이만큼 와야겠네. 자, 이리 오세요. 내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리 오세요. 자, 이만큼 오세요. 지금 나무들이, 우리 농원의 나무들이 이제 저 <laughs> 추위 타는 것들은 저쪽으로 다 옮겨놓고, 여기는 조금 추위 덜 타는 걸로만 내가 이렇게 해놨거든, 이 농장에서는. 그러니까 오늘은 꽃은 이제 요거 알려주고 또 꽃도 계속 알려줘야지. 꽃 알려려면 40년치 있어. 꽃은 왜 40년치가 아니라 나도 계속 공부해야 돼. 지금 새로운 품종들이, 새로운 그 막 화초들이 계속 그 외국에서 수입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그걸 우리가 갖다가 농장에서 그 나무가 얘네들이 어떻게 하면 추위에 강하고 어떻게 하면 실제로 우리가 그걸 갖다가 농장에서 해봐야 돼요. 그리고 아, 이걸 내가 이 나무에 대해서 잘 알아야 그걸 내가 이제 시중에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얘기 알려주거든. 알았죠? 오늘 내가 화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숯. <laughs> 나 자리요. 나 까딱하면 또 옆으로 빠져. <laughs> 오늘 숯입니다. 숯. 아, 이게 이제 내가 이제 그 친구 농원에 잠깐 이렇게 일 좀 도와주러 갔어. 왔더니 뭐 좀 먹자고 그래. 바쁘길래 야, 배고파 죽겠는데 라면 하나 끓여 먹자고 라면 끓여갖고 냉장고요. 그러니까 냉장고에서 냄새가 그냥 확 나오네. 그래서 아이고 씨, 야, 내가 저 냉장고 냄새 좀 없애줄게. 그리고 내가 그걸 얘기하고 와갖고 갖다가 해주고 왔어. 하던데, 아, 여러분들한테 해줘야 하더라고. 친구가 너무 좋대요. 며칠 안 지났는데 냄새가 많이 없어졌다고. 그거 알려주려고 지. 빨리 하라고? <laughs> 알았어요. 바빠요? <laughs> 그럼 차고 좀 얼른 갔다 와. 얼른 갔다 와요. 그래야지 바쁜 양반은 이 한가할 때 보셔. 이? 어쨌든 내가 말이 많은 게 아니라, 아이고, 이런 재미 저런 재미 살아야지. <laughs> 안 그래요? 얼른이요? 알았어요. 나 지금부터 자 시작합니다. 준비물. 이거 맥주 먹다 마른 거. 그 다음에 이거 소주 먹다 마른 거. <laughs> 이게 소주가 뭔지 알아요? 주로 원료가 에탄올 아니 95%가 아닌데 물을 이제 여기다 정제 물을 섞어가지고 이제 이거 온도를 맞춰주는 거 아니에요? 이게 도수, 알코올 도수. 요게 굉장히 에탄올이 95%라고 식용. 그리고 이거 숯 있죠? 숯 원료가 봐봐, 잘 봐요. 이게 보면, 이게 현미경으로 보면요, 구멍이 빵빵빵 뚫려갖고 이게 숯은 탄소 덩어리에요. 탄소 85%에다가 저 수분이 10%에다가 미네랄 있죠? 3%예요, 이게. 이게 그냥 글자 그대로 이게 저 탄소 덩어리, 탄소 덩어리라고. 이게 탄소라는 건 수분을 쫙 빤 다음에 또 이렇게 좀 햇빛이나 이렇게 열을 가하면은 또 얘가 수분을 쫙 바깥으로 내보내. 예? 얘가 이렇게 열이 높을수록 쫙 오고, 좀 이게 습기 많은 데 가면 얘가 쫙, 얘가 미세한 구멍으로 싹 빨아. 그걸 내가 자세히 알려준다. 아무렇게나 갖다가 막 그 냉장고에 넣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내가 이거저거 다 해봐서 그래요. 자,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숯이 이렇게 혹시 이렇게 좋은 거, 뭐 이거 냉장고에다 어떻게 넣었어? 그러니까, 예. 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시중에 가면 이렇게 이런 거 팔아, 이렇게 팔든가, 그러면 저 캠핑용 요새 가면 이렇게 저 그거 캠핑용 있죠. 봉지 담아가지고 그거 판다고. 예? 그거 이제 마트 가시면 다 팔어. 캠핑용 이렇게 참숯을 팝니다. 캠핑용. 이 캠핑용도 똑같아. 예? 캠핑용도 똑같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된다고. 숯은 뭐 이거 삶아서 먹는 거 아니잖아. <laughs> 알았죠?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 없어. 바짝만 말리면 돼. 건조한 거. 습기 먹은 거 말고. 예? 습기 먹은 거 말고. 이걸 냉장고에다 이렇게 푹 넣을 순 없잖아, 이걸. 그러니까 이것도 방법이 있어. 그리고 소주죠. 먹다 마는 거 버리지 마세요. 아저씨들 집에서 술 먹고 놔두면 이게 반병 있죠. 이것도 이게 에탄올, 그도 식용 에탄올 95% 아니요. 여기다 이제 저 물 증류수 넣어가지고 이제 온도 맞춰서 이걸 이제 너무 저 독하게 먹으면은 맛이 가니까 <laughs> 이거 온도를 갖다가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게 17도에서 16도요. 어떻게 잘하냐고? 잘 먹은 게 그렇지. <laughs> 16도에서 17도 사이요. 근데 그게 이제 요것도 에탄올이 들어있다고. 식용 에탄올이 알코올! <laughs> 알코올이 들었다고. 이제 요것도 버리지 말고 쓰시라고. 이제 지금부터 꿀팁을 보여줄게. 얼른 하라고? <laughs> 바쁘셔? <laughs> 안 바빠? 그럼 찾아냈다. 아유, 자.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봐봐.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있다. 집에 있잖아. 숯도 없어? 그러면 그 숯가루 들어간다. 이거 있죠. 이거. 베이킹소다 있죠. 베이킹소다를 커피 먹으면 이거 버리지 말고 뚜껑까지 같이 갖고 와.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해갖고, 봐봐. 제일 먼저 암자 꿀팁입니다. 베이킹소다. 이걸 휴지를 이렇게 한 바퀴 해갖고 베이킹소다 이렇게 여기다 이거 잘 놔. 이거 뭐야, 조미료인 줄 알고 돈 아니 근데 베이킹소다는 그렇게 사람한테 인체에 참 이게 천연 소재 아니에요. 이게 베이킹소다 이렇게 뚜껑 담아. 예? 첫 번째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냉장고 이렇게 갖다가 한쪽에다 놓아. 이렇게 놓으면 얘가 쫙 해갖고 이러면 갖다가 그냥 얘는 3일짜리 3일. 3일은 효과가 있어. 넣어놓다가 빼가지고 건조한데 햇빛에다 말려. 또 요것도 수분 날라가. 그거 갖다 넣어놓고 오면 또 그러고 또 그렇게 하면 돼. 이거 3일, 3일. 요건 딱 3일 효과 봤으면 이렇게 하면 얘가 요 베이킹소다가 수분 악취를 쫙 빤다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오늘은 숯.
숯은 이렇게 페트병 있죠, 페트병. 페트병을 칼로 이렇게 잘라 봐봐. 이만큼, 이만큼 내려가. 이렇게 이걸 밑에 있죠, 이걸 이렇게 이렇게 손 다쳐요. 이왕이면 이렇게 이게 페트병들 이렇게 보면 둥근 게 있고 이렇게 네모진 게 있다고. 이왕이면 저 네모진 걸로 이렇게 요가 사면 하나 둘 셋 사면 아니요. 근데 삼면 있죠. 세 군데만 잘라. 이렇게 이렇게 아, 옷다 였다 했지. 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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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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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봐보세요. 여기다가 숯 하나 집어넣어. 아니 숯은 저 땔감용 있죠, 그거 캠핑용 그것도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집어넣고 밑에 있죠, 이거 이렇게 딱 닫아요. 봐봐요. 자, 이런 식으로 딱 닫아요. 이런 식으로 딱 닫아요. 이렇게 닫으라고. 그래서 이걸 테이프 있죠, 박스 테이프로 잘 붙여 이렇게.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잘 붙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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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테이프로. 이거 덮개 있죠, 덮개. 뚜껑은 닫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뚜껑 닫지 말고 이렇게 해서 냉장고다가 갖다가 이제 지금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 또 요것도 맞아요. 집 혹시 저 노즈마리 있죠, 노즈마리. 노즈마리 여기 있잖아요. 노즈마리 하나 키면은 노즈마리 허브 여기 있잖아요. 허브 이거 허브 이거 허브 이거 한 주먹 잘라와 이렇게 봐봐 이렇게. 노즈마리 저렇게 크게 하나 키우면 갈비 이제 고기 꿀 때도 삼겹살 때 꿀 때도 살짝 던지고 스테이크 해 먹을 때도 살짝 여기다 던지고 향이 좋아. 이게 봐보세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냥 안 말려도 돼요. 여기다가 소주를 이렇게 소주를, 예? 소주 있죠, 소주. 이렇게 집에서 아저씨가 먹다가 남겨놓은 거 있잖아. 버리지 말고 그놈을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자, 하나씩 자 이렇게 로즈마리 있죠? 요거 이렇게 향기 참 좋아 이거. 이렇게 두면요 로즈마리가 이 안에서 소주가 들어가기 때문에요 절대 상하지 않아요. 얘가 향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어. 뚝뚝 잘라서 이렇게 집어넣어. 로즈마리는 다음에 내가 이거 이제 로즈마리 또 이렇게 또 향신료 만드는 건 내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그냥 특별히 아니 한번 이제 특집을 한번 하려고 로즈마리하고 이제 허브 요리해서 먹으면 진짜 요리 맛도 좋고 허브가 먹는 게 있고 진짜 이게 우리가 허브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 로즈마리는 무슨 음식에 이게 궁합이 맞고 또 장미 허브는 또 뭐에 대해 맞고 또 난타나 같은 허브 같은 거 먹으면 안 돼요. 먹는 허브가 있고 못 먹는 허브가 있다고. 무작정 집어넣으면 안 돼요. 만약에 못 먹는 허브라도 어떻게 가공해서 먹으면 그 허브가 그것도 식용을 되는 방법도 나중에 알려줄게. 이제 나 졸졸 따라다녀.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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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자, 이렇게 로즈마리 이렇게 해갖고, 자, 아까 제일 첫 번째 알려준 게 그 베이킹소다 이게 3일짜리. 요것은 요거 갖다 넣어놓으면 뚜껑 닫으면 안 돼. 이렇게 갖다 넣어놔. 심지어 화장실도 갖다 놓으면 돼. 만약에요, 이게 우리 집은 좀 냄새가 더 난다 그러면 이걸 많이 넣으면 돼. 여기다 소주를 좀, 소주 양을 더 넣고, 소주는 여기서 로즈마리를 갖다 많이 넣으면 소주를 갖다 여기서 3분의 1까지 넣어도 돼요. 이 소주가 이 에탄올 성분이 있어가지고요, 이 냄새를 갖다가 이렇게 걔네들 잡아준다고. 이게 간단하게 생각해서 생선 요리하고 저 고기 요리할 때 어디 식당 가면 그러잖아. 소주 냉기고 손님들 냉기면 이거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 양반들이 거기다 이렇게 그 음식에다가 이렇게 나중에 쫙 음식에다 한번 쫙 뿌리면 갑자기 그 생선 비린내하고 고기 고기 냄새가 있잖아요. 그 누린내가 싹 없어져. 그 일종의 그게 거기 여기 있는 소주에 있는 에탄올 있죠. 에탄올 때문에 그래요. 에탄올하고 이 허브하고 만나면은 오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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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지금 얼른 저 냉장고로 갑시다. 꿀팁 있어. 이게 아니요, 다 아니요. 이거 이렇게만 넣으면 안 된다고. 이걸 나중에 또 재활용을 해야 돼. 열이 있다가 또 하는 방법이 있다고. 열이 있다가 또 다시 또 해야 돼. 저 우리 농막 창고 농막으로 가서 언제 알려줄게. 갑시다. 농막으로 왔습니다. 자, 농막에서 냉장고 이렇게 열잖아요. 예, 맥주도 있고 다 있네. <laughs> 너 나와, 너 나와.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 드러내고, 여기다 드러내고 보세요. 이렇게 드러내고, 이렇게 드러내고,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놔. 뚜껑 닫지 마요. 예? 뚜껑 닫지 말고 이렇게 이거 받고 노즈마리 있죠. 노즈마리 이렇게, 노즈마리 있죠. 이렇게 닫아놔. 이렇게 노즈마리. 그리고 베킹소다는 요런 데다 하나 이렇게 한쪽에다 담아놔. 이렇게. 베킹 손 쑤시고 나고 새까만 이렇게, 예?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놓는 거 아니. 얘는 꺼내가지고요. 요 노즈마리 있죠. 얘는 한 딱 열이 있다가 꺼내가지고 요거 소주 있죠. 소주가 많이 알코올이 다 날아갔으니까 소주만 버리고 소주만 갈아줘요. 노즈마리는 그냥 여기 있는 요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노즈마리 놔두고요. 소주만 열이 있다가 한 번씩 갈아주라고 여기요. 예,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집집마다 먹다 남은 거 있어. 있든가 없으면 나도 모르고. 이제 여기 숯 있죠. 이렇게 숯 이렇게 놔둬. 이렇게 놔두면 안 된다고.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이제 얘가 여기서 쫙 빤다고. 예? 쫙 빠는데 이렇게 한 열흘만 놔두면 얘도 냉장고 크기에 따라 틀린데 냉장고 크면 이거 두 개 놔야 하고, 이게 만약에 냉장고가 우리 거 같이 이게 이거 농막 거라 요동은 뭐 요 정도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이렇게 보면 옛날엔 컸는데 이제는 뭐 냉장 하도 큰 거 갖고 나왔는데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게 이제 다 썼잖아요. 열이나 15일 있다가 이걸 놔두면 안 돼. 이걸 꺼내요. 이렇게 꺼내서, 예? 꺼내. 다시 또 이렇게 갖고 왔어요. 냉장고 꺼내왔으니까 요걸 테이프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된다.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안 빠져. 이렇게 들어도 안 빠지, 딱 끼면 안 빠지고, 만약에 이게 그 땔감용 갖고 와서 이게 늦게 짜잖아요. 그러면 똥가리 되면 이게 이제 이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걸 테이프로 살짝 고정만 시켜, 조금만. 예? 그리고 이제 요걸 이렇게 해갖고 다시 또 재사용해야 할 거 아니에요. 열흘에서 15일에서 뭐, 바쁘다 보면 뭐 15일도 걸리고 한 달도 걸리잖아. 그러면 다시 이걸 다시 또 재사용해야 하잖아. 그래야지 이걸 그냥 놔두면 얘가 이제 한계가 있는 거야, 얘가. 예? 이게 힐타가, 자동차 힐타 하나 다 그거 똑같은 거예요. 이제 이거 안에를 재사용할까, 이게 열어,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어요. 요거를 꺼내 가지고 이 뚜껑 이렇게 깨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있죠. 여기다가 있죠. 자, 소주 있죠. 알코올. 봐봐, 이렇게 집어넣어. 소주 이거 마지막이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뚜껑 닫아서 요놈을 이제 이렇게 요걸로 요 숯에 그 냉장고 냄새가 좀 배기잖아요. 이거 만약에 욕실에다 놓으면 욕실 냄새가 배기잖아. 그럼 요걸 여기다 놓고 이렇게 뿌려, 이렇게. 이렇게 뿌려. 밑에만 바짝 뿌려, 이렇게. 이렇게. 예. 뭐, 이거 없어요? 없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살살 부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소주도 없네, 이제. 예, 살살 부어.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요놈을 이렇게 갖다가 창가에다가 이거 닫지 말고 이렇게 놔도 되고, 창가에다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말려. 이렇게 말리면은 이제는 건조하니까 햇빛에다가 말리두고 건조하다가 하루만 말리면 이게 쫙 마른다고 이게. 예? 그럼 다시 또 이렇게 뚜껑 닫아. 예? 예, 바짝 마르면, 이렇게 바짝 마르면 다 갖다가 냉장고에다 또 갖다 넣어놔, 이렇게. 이게 넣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얘는 아까 뭐라 했어요? 한 열일에서 보름 있죠. 한 달에도 되는데, 요 소주 있죠, 소주. 소주가 이 에탄올 다 날아가 버리잖아. 그러면 이제 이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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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빼고, 소주 먹다 마는 거 살짝 또 부어, 여기다가 조금 다 이렇게 부어, 먹다 마는 거 부라고. 부어놓으면 이렇게 하면 이게 두 개가 된다. 그러면요, 진짜 효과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욕실도 되고, 냉장고 안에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알죠? 이렇게, 요건 소주 부어갖고 놓고, 요건 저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열에서 15일 있다가, 이런 꺼내가지고, 스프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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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여기 근육 있죠? 여기다 대고.
예, 예. 이렇게 좀, 자, 자, 예, 예. 쭉쭉 해. 소주, 이거 소주, 소주. 이렇게 해갖고 이놈을 저 냉장고 위에다 올려놔도 돼요. 냉장고 위에가 제일 건조한 거예요. 그러면 창가에다 이렇게 놔. 이걸 두 개 만들어 가지고 하나 교대를 해도 돼요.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하고. 그러면 이렇게 둥근 거 아니도 돼요. 둥근 거 아니도 된다고. 이렇게 보면은 내가 둥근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야, 이렇게 땔감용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땔감용 이렇게 보면 이렇게 쪼개졌잖아요. 그럼 이걸 여기다 이렇게 차곡차곡 넣으면 돼. 이렇게 가면 시중에 가면 이런 거 판다고. 저렇게 이쁘다고 뭐 좋고 나쁜 거 없어. 이렇게 숯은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하고 잘 탄 거 이렇게 하는 거. 갖고 이렇게 하라고요. 집어넣어갖고, 예? 갖고 이거 만약에 이거 꺼내가지고 오면 이거 이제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난다면 이렇게 소주 있잖아요. 에탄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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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 뿌려 이렇게. 그러면 여기 냄새가 배기 있던 게 싹 얘가 그 냄새가 요게 요거 요리 잡냄새가 다 배길 거 아니요. 그러면 얘가 요 잡냄새가 마르면서 이 냄새를 쫙 없애줘. 하고 다시 또 바짝 말려서 다시 냉장고 넣으라고요. 그렇게 하면 냉장고가 첫째는 세균도 없어지지만 깨끗해져. 자, 저 뭐야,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알지 말고, 이렇게 알려줬으니까요. 혼자만 알지 말고 그냥 저 아는 집 가갖고 그래요. 벨 눌러갖고 장돌뱅이가 이렇게 이런 거 알려줬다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봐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그래요. 알려달라면 알려주지 마. 장돌뱅이 보라고 그래요. 가요, <laughs> 가요, 이제.